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들음에서 나는 믿음입니다. 들음에서 나는 믿음. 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 그렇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받습니다. 여기서 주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아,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를 구주로, 아, 믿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누구든지 인종의 차별 없이 빈부의 귀천 없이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것은 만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검든지 희든지 그런 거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돈이 많든지 적든지 키가 크든지 적든지 상관없이 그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다 구원을 받아야 돼요. 십사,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하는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전도자를 보내서 복음을 선포케 하시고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 이 구원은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부르셔서 보내시고 듣게 하, 선포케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그 들은 자들이 성령의 역사로 주님을 영접해서 하나님 나라에 더 참여할 수 있는 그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 이 믿음은 성령의 역사인 겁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자, 이 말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을 인용한 구절로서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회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그 고레스 칙령으로 인하여 해방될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부터 이렇게 또한 구원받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보다 완전하고 이렇게 또한 큰 구원을 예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 유대민족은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로 돌아가리라는 이 메시지, 고레스 칙령, 이 칙령이 그 기쁨의 소식이었다면 오늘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구속의 약속이 있다는 그 복음, 복음의 메시지, 그 복음의 메시지는 그 예전의 기쁨의 소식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이 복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기쁜 소식은 나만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이 기쁨의 소식을 날마다 전해서 정말 세상 가운데 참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그런 불쌍한 영혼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해서 기쁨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유대인들은 전파된 이 복음을 대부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 중 복음을 일부만 순종하였다는 겁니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자, 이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바울이 인용해서 이스라엘의 이 불순종의 불순종을 이렇게 또 확증하고 있는 거죠. 자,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의 죄 때문에 이렇게 질고를 당하고 징벌을 받는다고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우리의 죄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죄를 져서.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질고를 당하시고 고난을 당하신 겁니다. 이 택하심을 받은 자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날 구원받은 백성들이 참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도 죽음 가운데서 헤매이고 있을 것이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도 없는 소망 가운데서 소망도 없었을 것이고 장망성 같은 세상에서 그저 살다가 영원한 죽음으로 마, 마칠 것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 참 한없이 감사할 수밖에 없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답하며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못하고 살고 있죠. 그런데 오늘 우리만큼이라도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자, 여기서 이 들음 있죠. 듣는다. 이 들음은, 자, 여기 들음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코에스는 듣는 행위 또는 들려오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구원을 받는 신앙, 즉 믿음은 듣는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비롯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말씀을 말씀이라, 말씀이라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바울은 이 믿음, 이 믿음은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근거하고 있다고 명백하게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들음은 들음에서 나는 믿음, 이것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될 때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부터 믿, 믿고 영접할 때 산 신앙의 소유자가, 소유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 믿음이, 믿음은 또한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 또한 그 복음이 선포될 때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로 하여금 믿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자, 오늘 보내심을 받은 자들, 전도자들은 누가 전도자일까요? 오늘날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전도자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전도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들답게 정말 성령의 능력과 확신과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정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서 정말 세상 가운데 죽어있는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을 일깨워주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또한 그런 믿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복음을 잘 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를 주시는지 잠깐 보실까요? 어, 다니엘서 십이 장 한번 보실래요? 다니엘서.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해 보시면 자, 그런 말씀이 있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복음을 선포해서 많은 사람을 회개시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 영원토록 빛나리라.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볼 때 정말 세상의 소망 갖지 마시고 복음을 부지런히 전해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별과 같이 빛나는 그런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였사오니 말씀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가 부지런히 전해서 세상 가운데 죽어있는 영혼들, 또한 세상 가운데 불쌍한 영혼들, 마귀의 종살이함으로 참 고통받는 영혼들 주님의 전으로 돌아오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속에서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로 진리가 혼탁한 이때에 더욱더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먼저 복음, 우리가 먼저 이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고 지키는 가운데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전해서 우리 예수님을 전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참 유익을 끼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